창세기 이십일 장 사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팔 일 만에 그가 하나님의 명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들 이삭을 낳을 때에 백세라. 출애굽기 사 장 이십이 절을 보게 되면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바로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이스라엘은 내 아들 내 장자라. 내가 네게 이르기를 내 아들을 놓아서 나를 섬기게 하라 하여도 네가 놓기를 거절하니 내가 내 아들 내 장자를 죽이리라 하셨다 하라 하시니라. 어, 언약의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언약을 기억하셔서 어, 이스라엘 자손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모세와 아론을 어, 이집트로 보내십니다. 그들을 바로왕 앞에 세워서 하나님의 아들 장자를 그 애굽에서 구출해 내시려고 하죠. 탈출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모세가 가서 바로 왕 앞에서 여러 가지 이적을 행함에도 불구하고 바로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장자를 절대로 놓지, 내놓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서 최종적으로 음, 언제 이 바로 왕이 거절을 멈추느냐라고 할 때는 바로의 아들 장자를 죽인 이후에 하나님의 아들을, 아들을 놓아 보낼 것이다 라고 미리 말씀하셨습니다. 이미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바로 왕이 어떻게 할, 어떤 행동을 할지, 아홉 번이나 거절할지를 다 알고 계셨던 거예요. 그리고 열 번째 장자를 죽이실 때, 죽일 때 이 바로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의 장자를 이렇게 내놓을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말씀만 들으면 상당히 기분이 좋은 말씀이죠. 모세가 신이 나서 가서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구출할 수 있을 것이라 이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가 이집트로 내려가는 길 가운데 그 숙소죠. 숙소라는 것은 지명 이름이 아니고 가는 도중에 머무르는 잠자는 곳이죠. 가는 도중 그 숙소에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만나셔서 그를 죽이려고 하셨습니다.
자, 이것은 참으로 우리가 상상이 어려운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어떻게 죽이시려고 하셨는가? 갑자기 숨이 넘어가는 그런 상황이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뭐 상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지금 그런 상황을 맞이한 겁니다. 자, 우리가 볼 때는 정말 이상한 말씀이죠. 무엇이 이상하냐라고 할 때는 사명을 부여받았잖아요. 그것도 여호와 하나님의 사명을 부여받았습니다. 사명을 주셨다면 우리들 생각하기에는 그 사명에 합당한 사람에게 사명을 주셨다라고 생각을 하죠. 조건에 부합도 하지 않는데 사명을 준다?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무엇이 말이 안 되느냐? 지금 오늘 본문이 그런 사건이잖아요. 출애굽기 사 장에 나오는 본문이. 사명을 주셔놓고 애굽으로 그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도중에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한다는 겁니다. 이 말씀은 너는 내 사명을 수행하기에 적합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정말 이상하죠. 왜 우리가 자꾸 이런 본문을 보면서 이상하게 여기는가 하면 여호와 하나님을 우리 입장에서 자꾸 생각하기 때문에 그래요. 달리 말하면 구원론 중심으로 보기 때문에 그래요. 왜 그러한가라고 보게 되면 이런 말씀들을 대할 때 우리는 논리적으로 사명을 받을 조건에 맞는 모세를 불러서 이미 이 십보라가 이 타국에서 객이 된 게르솜 있죠. 게르솜의 이름이 타국에서 객이 되었다라는 의미인데 그 게르솜을 할례를 행한 상태에서 모세를 불러서 사명을 주시는 것이 더 타당하지 않느냐는 거예요. 이삭을 난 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했잖아요. 지금 십보라가 할례를 안다는 것은 이 아브라함과 맺으신 영원한 할례 언약을 알고 있다라는 겁니다. 십보라는 이방인이거든요. 이스라엘 자손이 아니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십보라가 이 차도를 차여서 아들의 그 표피를 이렇게 베어내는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 모세를 통해서 할례 언약의 중요, 중요성, 그것을 충분히 배웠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모세가 왜 이 게르솜을 할례를 행하지 않았느냐는 거예요. 아브라함은 지금 백 세가 되었을 때 이삭을 낳아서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했잖아요. 이 의미에 대해서 지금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렇다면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인도해낼 자격자라면 할례 언약을 지켜야 되죠. 그 지킨다라는 것은 우리들 생각에는 아, 할례만 행하면 되지 않습니까? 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최초의 할례는 아브라함과 이스마엘, 그 이스라엘, 그 아브라함 집에 속한 그 남자들에 대한 할례가 최초였어요. 그런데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은 자는 이삭이 처음입니다. 그럼 성경에 나오는 인물 중에. 그러하다면 이 할례 언약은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이냐라고 하면 일 차적으로는 누구에게 하시는 말씀일까요? 부모에게 하시는 말씀이에요. 난지 팔 일 만에 팔 일 된 남자아이가 어떻게 할례를 행합니까? 지가. 와, 아버지 잠깐만요. 제가 생각해보고 할례를 받겠습니다. 말겠습니다. 이런, 이런 의견이 어디 있어요? 무조건 잘라버리죠, 부모가. 그래서 할례 언약은 지금 부모와 관련된 거예요. 지금 모세가 이 영원한 할례 언약을 기억하고 있다면 게르솜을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행했어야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영원한 할례 언약에 준하여서 모세를 애굽에 보내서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내는 그 도구로 지금 사명자로 사용하시려면 그 언약을 자기 몸에 새길 뿐만 아니라 자신의 아들에게도 행해야 했던 겁니다. 그런데 그런 조건이 갖추어지지 않았는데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하나님의 장자를 구원하는 자로 보낸다는 거예요. 그러면 모세는 그 말씀을 듣고 가면 된다라고 생각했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여기에서 앞부분에 나온 내용을 우리가 살펴봐야 되죠. 바로왕이 이스라엘 하나님의 장자를 내어놓지 않는다고 했죠. 언제까지? 그 아들 장자를 죽을 때까지 내어놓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게 말씀을 하실 때 모세는 이 말씀을 어떻게 이해했을까요? 그래, 바로왕의 아들 장자가 죽으면 그가 내놓을 것이야. 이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그러면 자기는 어떻게, 어떠냐 할 때 자기는 안 죽어도 되는 겁니다. 이스라엘 장자를 구출해 가는 사명자는 안 죽어도 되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애굽에서 나오는 하나님의 아들 장자 이스라엘 자손들도 죽지 않아, 않고 바로의 장자만 죽고 나오면 된다는 거예요. 바로의 장자만 죽이면 그 바로 왕이 이스라엘 자손들을 내어놓을 것이라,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를 죽이려고 하는 겁니다. 출애굽할 당사자는 죽지 않는 자는 출애굽을 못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십보라가 즉시 이 차도를 취하여서 자신의 아들의 표피를 베어내어서 모세에게 던지면서 모세에게 뭐라고 이야기하는가 하면, 당신은 참으로 내게 피남편이로다. 이 말의 의미는 이런 거예요. 당신은 피로 만들어진 나의 남편이라는 겁니다. 정말 이 십보라가 대단한 신앙 고백을 하는 거예요. 이 피로 만들어진 남편 이후에 이제 이스라엘 자손들을 애굽에서 탈출시킬 때 그들도 피로 만들어진 자손이라는 거예요. 그 표피를 벤다는 것은 우리들 입장에서는 자기 몸의 표피를 베는 거잖아요. 아들의 표피를 베는 거잖아요. 그런데 여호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영원한 할례의 의미는 그 죽임당한 어린 양의 피로 구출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죽임당한 어린 양, 그 어린 양이 죽었다라는 것은 그 피를 문설주에 발라서 그 죽음을, 죽음의 사자를 건너가게 했다라는 그 의미는 이스라엘 자손이 그냥 구출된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들도 모두 죽었다는 의미예요. 대신 죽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이 살아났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을 이스라엘 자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장자로 되는 거예요. 이름이 바뀌는 겁니다. 하나님의 장자. 완전히 달라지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장자는 죽고 다시 살아난 자예요. 그게 이스라엘입니다. 예수님이 바로 참된 이스라엘이시죠. 그래서 이 출애굽한 이스라엘은 이스라엘이 아님이 역사 속에서 증거되어지고 증명되어집니다. 예수님이 오셨을 때 이들이 참 이스라엘이라고 여기는 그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죠. 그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분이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주가 되시죠. 그분이 바로 참 이스라엘 되신 예수 그리스도가 되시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인생을 사느냐? 성도는 이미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고 다시 살림을 받은 거예요. 죽었고 다시 살림을 받았기 때문에 성도는 죽은 인생을 사는 겁니다. 왜냐하면 나는 죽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살기 때문에. 사람들은 이런 말씀을 오해하는 게 나는 죽었고 그리스도가 사니까 내가 산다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내가 주의 일을 하고 내가 주님께 봉사하고 주의 사명을 감당한다 라고 말을, 많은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하는 그 간증이잖아요.
그러나 우리들이 성경에 나오는 성령받은 인물들을 보게 되면 그들은 주님께서 인도하시죠. 성령께서 인도하셔서 친히 주님의 일을 행하게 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행하게 될 때, 사명의 일을 감당을 할 때 자기들은 날마다 죽는 자로 사명의, 사명을 감당하면서 그런 고백을 이렇게 쏟아내게 되는 거예요. 참으로 특이한 구조죠. 우리들이 생각하는 사명자는 성령을 받게 되면 날마다 죽을 필요가 없어요. 한 번만 죽고 우리는 이미 살아났기 때문에 내가 나서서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게 누가 생각하는가 하면 모세가 생각하는 거예요. 구약적 인물이 생각하는 겁니다. 내가 주의 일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사명을 주셨으니까. 근데 주님이 죽이려고 하죠. 사실 죽였습니다. 죽고 살아나지 않은 인물은 주의 일을 감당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게 예수님을 보여주는 모델이고요. 모형이었고 사실 성도의 삶이 이러한 삶을 사는 겁니다. 이 내용을 성도의 삶 속에서 고스란히 담겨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성도는 참 아들 되신 진짜 할례 받으신 예수님이죠. 그 할례 받으신 그 예수님의 그 할례에 성도들이 함께 참여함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에 함께 못 박혀 죽고 다시 살림을 받아서 주님이 부여하신 그 사명의 감당자로 살아가게 되는 거예요. 그 사명이 뭐냐라고 물으신다면 십자가에서 다 이루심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만유의 주가 되셔서 저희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셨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나의 삶의 목적을 위해서, 나의 꿈을 위해서 살아가기 위해서 주신 인생이 아니라 주님이 주신 사명을 감당케 하기 위한 인생임을 말씀을 통하여 저희들에게 알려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그 일들만을 증거하는 주의 백성으로 살게 하옵소서. 십자가의 증인으로 살아가는 것이 저희들에게 참된 기쁨이요 감사의 제목임을 늘 깨닫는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